스텝 설명 가겠습니다. 첫 번째 섹션, 오른발 앞으로, 워, 워, 반복 스텝, 보드랑, 리커버, 빼, 왼발 빼, 오른발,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사이드, 왼발, 크로스. 이번에는 왼쪽으로 4분의 1턴, 오른발 빼, 왼쪽으로 4분의 1턴, 왼발, 사이드 스텝. 섹션 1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 5 6 7 8. 섹션 2 런지 스텝. 오른쪽으로 런지 하시면서 왼발 사이드 포잉 리커버 왼발로 리커버 하시면서 오른발 포드 스위. 오른발 크로스. 왼발 빼. 오른발 사이드. 왼발 크로스 스텝 왼쪽으로 4분의 1턴 하시면서 오른발 빼 왼발 빼 오른발 백 터치 하시면서 바디 롤 리커버 하시면서 오른발 무게 중심 누셨다가 왼발은 터 포인트 섹션 투루 하실 때 런지 하실 때 손동작이 있으신데요 두 손을 가슴 앞에 모으셨다가 위로 올리고 바깥쪽으로 아웃 요 동작을 런지 하시면서 하시면 되십니다. 런지 하시면서 원, 2 쓰리, 앤, 포, 바이, 식스, 앤, 세븐, 에 섹션 쓰리 왼발로 리커버 하시면서 오른발 포드 스위 크로스 왼발 빼 오른발 사이드 왼발 크로스 스텝. 오른발, 오른쪽으로 사이드, 왼발, 비하인드 터치, 왼쪽으로 어와인드 2분의 1턴. 다시, 왼쪽으로 2분의 1턴, 오른발 빼, 왼쪽으로 2분의 1턴 하시면서 왼발, 보드, 셔, 풀. 섹션 3, 카운트 가겠습니다. 원, 투, 쓰리, 앤, 포, 앤, 파이, Seven, eight, h e one. Section f o 보스텝 오른발 포드랑 리커버 백. 왼발 코스터 스텝, 백두개더 포드. 오른쪽으로 2 분의 1 턴, 다시 오른쪽으로 4 분의 1턴 하시면서 왼발 사이드. 오른발 백나 리커버. 섹션 4 t 카운트 가겠습니다. 3 4 and 5 6 7 8 9 섹션 5, 오른발 오른쪽 4이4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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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왼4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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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오른쪽 옆으로 사이드 샨스 스텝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터치 이번에는 왼발이 왼쪽 다이날 방향으로 보드 터치 오른발 오른쪽 다이날 방향으로 보드 터치 왼발이 왼쪽 옆으로 사이드 투게더 왼쪽으로 4분의 1턴 섹션 5 카운트 가겠습니다. 원앤 2 w o and, t h r e n d n d n d n d n and, e 오른발 앞으로 f o r w a 왼쪽으로 2분의 1턴. 다시, 왼쪽으로 2분의 1턴, 백 a c 왼쪽으로 4분의 1턴, 오른발 사이드 왼발 투게더 왼쪽으로 4분의 1턴, 오른발 b a c 다시, 왼쪽으로 4분의 1턴, 왼발 사이드에 두시면서, 오른발 p o i 다시, 오른쪽으로 4분의 1, 왼발, forward, s 누시면서, 오른쪽으로, 풀턴 하시면서, 오른발, h 오른발, forward, t o g 섹션 6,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and 4, and 5, 6, 7, 8, a n 그 카운트, Section one, one, two, three and 4, 5, 6, 7, and 8. Section two, one, two, three and 4, five, 6, and 7, 8. Section three, one, two, three 1, and 4, and e i h t n d section 4 2 and 3 4 and five. s i e n and section f i and 2 and 3 and 4 and 5 i and s and s and e section 6 스테체인지 어, 다섯 번째 월에서 16 카운트 하시고 스테체인지 하신 다음에 리스트가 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월16 카운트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섹션 원투 쓰리 앤포바시 세븐 앤 에이 두 번째 섹션 런지 원투 쓰리 앤포 바이 six and s 까지 똑같이 1 6칸을 하시겠고요. 마지막에 왼발로 리커버 무게중심을 옮긴 다음에 리스 s 트